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입니다. 이번 영상도 제이십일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봐주세요. 네, 그러면 좀 피드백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종목은 삼영엠텍이고요. 삼영엠텍 같은 경우 지난 팔월 이십이일 장 시작 전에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 어, 매수가를 오천칠백오십 원에 드렸어요. 오천칠백오십 원 부근을 어, 정확하게 좀 터치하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십오 점 오이 퍼센트까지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종목이고요. 어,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뭐 조선 관련주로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됐었다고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 오늘 같은 경우 좀 부각이 좀 된 부분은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원팀 코리아로 육십조 원 규모의 캐나다 디젤 추진 잠수함 사업에서 최종 결선에 좀 올랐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에이치디 중공업, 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 엔진을 비롯해서 디젤 엔진, 메인 베어링 서포트, 글로벌 그 글로벌 부분에서 육십 퍼센트 점유율을 좀 차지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조선 관련주도 됐었지만 그 전에는 뭐 원전, 풍력, 그리고 지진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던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장 시작 전에 드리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 부분, 어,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장 시작 전에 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떤 재료로 인해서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횡보할 때, 횡보할 때 편한 자리에서 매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종목이고요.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 그 직장을 다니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여유 시간을 통해서 어, 그 매매를 하시죠. 일정 계속적으로 똑같은 시간에 대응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횡보를 할 때 주가를 선택을 해서 편하게 좀 매매하셨다가 갑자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슈팅이 나올 때 정리하시는 그런 종목들로 좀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어, 에스엔시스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어제도 좀 피드백을 좀 드렸었죠. 신규 상장하고 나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좋은 흐름 보여주는 패턴들이 자주 나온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 에스엔시스 같은 경우도 좀 비슷한 좀 패턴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좀 설명을 드렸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다시 한번 상장하고 나서 저항을 좀 맞았, 맞았던 자리까지 살짝 올라왔다가 윗꼬리를 좀 다는 모습인데, 어, 기간 조정은 이렇게 좀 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좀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전고점, 어, 돌파를 한다고 하면 그 이후에는 매물대가 크게 없기 때문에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전에 그 설명을 좀 드렸었던 그 에르코스 같은 경우도 저출산 관련주로 신규 상장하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어요. 신규 상장하고 나서 거래량이 없이 흘러내리다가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장하고 나서 상장 그 상장 날에 이런 저항대를 돌파를 하고 나니까 그 이후에 보신 아시는 것처럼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었던, 뭐 대선 관련주 중에서도 저출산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엮이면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지만, 이런 패턴도 좀 나올 수 있는 그 신규 상장주 중에서 이런 패턴이 좀 나오는 경우들이 좀 많기 때문에 어, 뭐 꼭 그렇게 백 퍼센트 이렇게 되진 않을 수도 있겠죠. 에스엔시스 같은 경우도 어, 좀 포트에 좀 담아두시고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엔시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상장을 했는데 어, 조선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되고 있어요. 타이밍이 잘 맞게 좀 상장이 되면서 어, 최근에 이제 뭐 미국 그리고 뭐 캐나다 뭐 조선 관련된 얘기가 좋은 재료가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스엔시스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캐나다 관련된 조선 그 재료는 제가 뒤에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장중에 좀 올려드렸었던 종목이었고 피드백을 좀 드렸었죠. 팔월 이십오일에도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오일 육 퍼센트대 매수가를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어, 당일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 그리고 그 다음날 같은 경우도 갭을 줬었고요. 오늘까지 십구 점 삼일 퍼센트까지 정말 엄청난 좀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좀 상장을 좀 하고 나서 이제 그 비만 치료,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위고비와 이제 마운자로 등 비만 치료제 그 선전, 선전하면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부분이었고, 장기 지속형 주사제 기술력이 좀 부각이 좀 되면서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 어, 세진중공업이고요. 어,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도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미국, 우리나라 이제 마스가 조선 프로젝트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군산조선소를 유지보수 정비 엠알오 기지로 좀 탈바꿈할 수 있다는 좀 논의가 이어지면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선실, 어, 데크하우스, 그리고 엘피지 탱크 같은 경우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 선실 같은 경우는 오십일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좀 차지하고 있는 세계 일 위 기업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연간 생산 능력 같은 경우는 선실 같은 경우 약 칠십 척, 엘피지 탱크 같은 경우 이십사 척, 스물네 척, 플랜트 일 기 이렇게 좀 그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있고, 주요 고객사가 뭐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이에요. 이런 부분들은 그 아시겠지만 이제 뭐 마스가, 어, 마스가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한 그룹이 내가 다 만들고 내가 다 납품할 거야, 이런, 이런 부분이 아니죠. 우리나라 이제 조선업 이런 그 대기업들이 서로 협력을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하고 내가 하지 못, 못하는 부분은 다른 기업의 협력을 받아서 같이 만들어서 납품을 좀 하려고 하는 좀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런 그 세계 일 위적인 그런 그 점유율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차트적으로도 거래량이 없으면서 이십, 이십일선 밑에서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고, 추가적인 좀 하락을 막으려고 하는 좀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고점 한 번 정도 좀 시도를 하러 가는 모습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겠지만, 어, 한화그룹이 이제 미국 그 한화필리 조선소에 칠조 원 투자 계획을 밝혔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좋은 재료가 좀 나왔었는데, 어, 최대 육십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수주 사업에서 예, 원팀으로 좀 도전을 했는데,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독일 기업과 함께 최종 결선에 좀 그 결선 후보로의 후보에 좀 선정이 좀 됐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내년께 뭐 최종 그 사업자가 좀 선정이 될 것으로 좀 알려져 있죠. 다시 한번 좋은 재료가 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조선 관련된 부분은 우리나라가 정말 선두주자였고 좋은 기술력을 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선정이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니까 참고 부탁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 동방선기고요. 동방선기 같은 경우는 세진중공업 관련주로 같이 좀 커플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 동방선기 같은 경우는 어, 세진중공업 산하의 산업용 파이프류 전문 기업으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는 또 원전 관련주로도 부각이 됐었어요. 세계 일 위의 이제 소형 모, 그 소형 모듈 원자로죠. 에스엠알 그 기업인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에 지분 투자를 좀 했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원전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리지만 갑자기 거래량이 없으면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나 윗꼬리가 좀 달리는 캔들이 나왔을 때는 충분히 추적 관찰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다시 한번 나왔었던 재료가 다시 한번 제차, 삼 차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거나 새로운 재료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 패턴들이 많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동방선기 같은 경우 보시면 요 자리가 박스권 자리죠. 박스권 자리로 계속적으로 좀 저항을 맞았던 자리였고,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 대량 거래량, 최근에 이제 나왔었던 그 거래량을 엄청나게 좀 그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 부분을 돌파를 좀 시도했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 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겠지만 한 번 정도 좀 돌파를 시도하면서 주가가 좀 레벨업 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려봐요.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원래 좀 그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다른 조선 관련주들이 움직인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이 좀 움직였죠. 뭐 엔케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 뭐 씨피시스템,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뭐 삼영 엠텍 같은 경우도 움직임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후발주자로 이제 동방선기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려봐요. 아, 그리고 요 부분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혜택에 대해서 이렇게 좀 영상을 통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정말 피드백하는 종목들을 주는 종목이 맞냐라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저희가 정말 드리는 종목들만 좀 피드백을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좀 오셔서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수익적인 부분도 수익적인 부분이지만 공부를 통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과 원칙을 좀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용기만 가지고 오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어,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용기만 가지고 오세요. 아, 네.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